총총뉴스 스페셜 상반기 활동 소식입니다. 2024년을 알리는 첫 번째 소식, 1월 5일 풀무 갤러리에서 2024년 특별기획 경남의 미 사진전이 열려 경남도 내 우수 사진작가들의 작품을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도록 20점이 선보였습니다. 또한 경남예총의 올해 첫 번째 회의인 2023 제3차 이사회가 1월 24일 오전 11시 문화대장간 풀무 다목적홀에서 열렸습니다. 한편 조보현 경남예총 회장은 2024년 1월 3일 오후 2시 창원 컨벤션센터 컨벤션홀에서 열린 2024 경상남도 신년 인사회에 참석하여 경남도 내 주요 인사들과 새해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조보현 회장은 경상남도를 비롯한 관계기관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2월의 첫 소식은 한국예총 경남연합회의 2024 정기총회 소식입니다. 2월 14일 3.15 아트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정기총회에서는 23년도 감사보고 및 결산심의와 24년 사업계획 및 예산심의가 진행되었고, 김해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예술축전에 관한 진행사항 보고와 각 협회 참여 독려가 있었습니다. 또한 2월 22일 조보현 회장은 경남개발공사를 방문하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경남개발공사는 한국예총 경남연합회와 경남 메세나 결연사로 매칭펀드 사업을 통해 다양한 예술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예총 경남연합회 산하단체 7개의 예총에서 지회장 선거를 가졌는데요. 마산예총에는 김순애 회장, 창원예총에는 김인호 회장, 함양예총에는 이진우 회장, 사천예총에는 이창남 회장이 새롭게 취임을 했고, 거창예총에는 이건영 회장, 진주예총에는 주광홍 회장, 함안예총에는 이강섭 회장이 연임을 했습니다. 3월 소식입니다. 11일 대한민국 예술인센터에서 한국예총 10개 회원협회 이사장과 16개 광역시도연합회 회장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문화예술인 현장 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조보현 회장은 경남연합회장으로 간담회에 참석하여 대한민국 예술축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건의하였습니다. 한편 3월 18일부터 3월 29일까지는 풀무 갤러리에서 특별전시전 고향의 봄, 오빠 생각이 열렸는데요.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을 통해 향수를 느낄 수 있는 전시전이라는 평으로 큰 호평을 얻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문화체육관광부, 국토교통부 3개의 부처가 문화가 있는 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창원 국가산단 합동방문 및 현장 간담회를 28일 개최했습니다.
많은 분이 참석해 문화 콘텐츠 시설을 둘러본 후 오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바로 4월 소식 함께 보겠습니다. 4월 풀무갤러리의 반가운 전시는 경남 작가 초대전 지금 여기 전시로 4월 23일부터 5월 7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조보현 한국예총 경남연합회장은 공단 내 근로자들이 보다 가까운 곳에서 예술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셨다며 참여 작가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4월 15일 문화대장간 풀무에서 퇴근 후 문화활동 끼리끼리 두잇 밴드와 탁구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본 클래스는 매주 월요일마다 2시간씩 16회 실시되어 근로자들의 퇴근 후 의미 있고 즐거운 시간에 풀무 동아리 활동을 적극 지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남예총과 창원 제3공단 협의회는 문화대장간 풀무 운영 프로그램 중 하나인 으쌰으쌰 문화탐방 프로그램을 통해 4월 30일 부산 F1963과 깡깡이 예술마을을 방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곳에서 창원 제3공단 협의회 대표와 경남예총 그리고 경남예술진흥원이 올 한 해도 서로 화합하고 단합하자는 취지를 밝히며 향후 성공적인 프로그램 운영하는 것을 도모했습니다. 5월 소식입니다. 5월 3일 문화대장간 풀무 다목적홀에서 2024 경남예총 제1차 이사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사회는 사천예총 이창남 회장의 취임 소감과 사무국의 새로운 김민욱 사무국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경남예총 공익법인 신청 의견과 메세나 예술지원 사업, 대한민국 예술축전 사업의 안건을 토의하고 마무리되었습니다. 제37회 대한민국 예술문화대상 시상식이 26일 대한민국 예술인센터 2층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고성예총 조은희 회장은 이날 지역 부분 대상을 수상하여 예술에 몸을 담고 꾸준히 일한 것에 대한 상이 아닌가 하며 이 상에 대한 무게감을 가지고 더 열심히 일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10일에는 문화대장간 풀무에서 희망이룸과 함께하는 런치 콘서트가 펼쳐졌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오케스트라로 이루어진 희망이룸은 직접 체험하는 공연을 통해 차이에 대한 존중과 장애인식 개선을 알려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5월 11일 문화대장간 풀무 갤러리에서는 제2회 우리 아이 그림 전시 시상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경남예총 조보현 회장과 제3공단 협의회 김인대 회장이 참석하여 아이들에게 상을 직접 전달하며 아이들에게 꿈을 실어주는 아낌없는 칭찬을 전하였습니다. 17일에는 NH농협은행 경남본부에서 경남 예술인들을 위한 문화예술 발전기금 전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조청래 NH농협은행 경남본부장, 조보현 경남예총 회장 등 여러 임원들이 참석해 경남예술인 지원 방안과 지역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고, 특히 조보현 회장은 NH농협은행의 따뜻한 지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전달받은 기금은 지역문화예술 발전과 도민의 문화복지 향상을 위해 소중히 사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5월 22일에 문화대장간 풀무 수요 런치 콘서트는 음악 공방과 함께하였습니다. 형은 바이올린을, 동생은 기타를 연주하는 음악공방 형제는 일본에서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서 활동 중인데요. 두 사람의 공연과 함께 마지막은 끼리끼리 두잇 밴드 수업을 수강하시는 분들과 합동 공연을 펼쳐서 관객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벌써 마지막 달 6월 소식입니다. 경남 원로 작가회는 이달 6월 12일부터 16일까지 제21회 경남 원로 작가회전을 창원 성산아트홀 제1전시실에서 가졌습니다. 올해 정기전에 참여하는 작가는 총 68명으로 서양화, 한국화, 서예, 공예 등의 분야에 있는 작가들이 나섰습니다. 이달 20일 조보현 경남예총회장은 경남 도립미술관 개관 20주년을 축하하는 개막식에 참석하였습니다. 경남 도립미술관은 이달 21일부터 31일까지를 미술주간으로 설정하고 축제형 행사 감감희소식을 진행하였습니다. 행사 기간 전시 4건, 교육 프로그램 4건 6회, 도슨트 3건 41회, 문화행사 3건 4회, 이벤트 4건 5회 등 미술관을 방문하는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박금숙 경남도립미술관장은 개관 20주년을 맞이해 도민과 함께 미술로 즐기는 축제의 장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도민이 보다 쉽고 편하게 미술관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제24회 거창예총제가 6월 27일 거창문화센터에서 개최되었다는 것입니다. 전시장에는 거창사진작가협회, 거창미술협회, 거창문인협회 개전식이 시작되었고, 공연장에서는 거창국악협회, 거창음악협회, 거창연예예술인협회의 공연이 열리며 화려한 예총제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이렇게 숨가쁘게 달려온 2024 상반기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경남의 예술인 여러분, 하반기에도 경남예총과 힘차게 달려봅시다. 지금까지 총총뉴스의 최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